쭈꾸미 대국밥에 파마한 소리하고 앉아있네. 똥 싸다가 푹 맞아 뒤져버려라.
어, 어쩌겠어. 십팔 년 살았는디.
얼라
얼라.
땡민이야.
곰이야.
세상세 아름다움이 쌤이야.
빵규라고 해.
귀요미네라고 해.
루키라고 해.
전라도 사투리로 연극을, 전라도 배경의 연극을 한 적이 있었어.
어.
그러니까 성격도 좀 센 캐릭터여가지고 막 속없는 새끼야 뭐하고 자빠졌나 하면서 약간
음.
어, 맞아.
이- 이렇게 약간 하고 전라도 욕을 많이 배웠지.
같이 그 야구 보러 가는 그 친구들이 전라도 애들이어서, 그러니까 광주 애들이어서 사투리를 너무 많이 들어서 어, 좀 잘할 것 같아.
아. 그치 그치.
내가 아는 전라도 동생이랑 사투리 고사를 옛날에 한번 쳐봤었어. 근데 나 진짜 영 점 나왔어.
음.
할머니 댁이 전라도이기 때문에 백 점
음. 오.
아, 자신 있다.
예상해 봅니다.
일 번 다음 지문에서 밑줄칠 단어의 뜻을 올바르게 올바른 것은?
난 이거 알아.
그것을 포도씨 삼켜 불었단 게?
이게 전라도 말이라고?
포도씨? 포도씨?
포도씨를 삼킨 거 아니야?
삼 번.
맥락으로 한 번에 이런 느낌.
그치.
아, 이 번 할래. 간신히.
아, 간신히 같지?
나는 나는 사 번.
나 믿고 이 번 한번 가자.
오케이 오케이, 가자.
오케이. 하나 둘 셋.
이 번.
사 번, 사, 나 왜냐면 이게 포도씨 포도씨 기어서 간다는 게 조금씩 조금씩 이런 거.
아, 진짜?
음.
어.
어, 왜? 왜?
뭐야?
어? 뭐냐?
잠시만, 잠시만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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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요. 에이, 논란이 움직였다. 잠시만요.
오, 진짜로?
대박.
스타트 너무 좋고.
내가 연극한 대사 중에 포도씨 포도씨 기어서 여기까지 왔단께 이렇게 하는 게
음. 음.
간신히 귀여운
조금씩 조, 아 간신히, 간신히.
간신히 간신히 둘 다 말은 된다.
아.
조금씩 조금씩도 말되고 간신히 간신히도 말되고.
내가
너무 자신 있는 척했나?
어, 좋지 좋지.
할머니 보고 계시죠?
하나, 하나는 딸이고 아들이 둘이라는 말 아니야?
어, 하나는 여의고 하늘 둘.
아, 하나 여위고.
일 번.
일 번.
동공지진아 보니까 여우가 어, 약간 자식을 먼저 보냈다.
일 번 아니야?
잠깐만. 좀 재밌게 한번 해보자. <laughs> 하나 얼굴이 야위었을 수 있잖아.
아, 맞는 것 같아.
일 번 아니야?
사 번인 어, 저 세상으로 갔다. 일 번.
여우를 키우시나 보다.
아, 애완동물로.
애완동물로. 반려동, 반려동물.
일 번.
어. 여우, 여우.
하나는 여우고 아들 둘.
그래서 동공지진 난 거지.
미안. 그러니까 일 번, 일 번.
일 번.
하나, 둘, 셋.
일 번.
엥? 와, 이게 진짜 동공지진이다.
오! 그래, 우리가 너무 안 좋게 생각했어. 동공지진에 너무 빠졌다고.
나 진짜 완전 마음 아파서.
와, 와, 나 어.
어, 우리 약간 애잔해서.
어.
아, 이걸 왜 문제로 이렇게 했지?
와, 나 이거, 이거, 음, 말 좀-
이러고 있었는데.
이거 문제 누가 내신 거예요? 이거 정답 다시 확인해 보세요.
진짜요?
아, 느작없다.
아, 느작없다.
저 집 아들은
저 집 아들은 어른한테 인사도 안 하고 느자고 느자고 없이 나 싸가지 없다.
느자고 없이. 그렇죠.
싸가지 없.
이거 너무 문맥상 추리가 가능하네.
문맥상.
누가 봐도 싸가지 없다.
하나, 둘, 셋. 삼 번.
나 이거 이거 내 대사 중에 이 느자고 없는 새끼야 하는 거 있었거든.
어, 나 들었어.
그거, 어, 어, 느자고 없는 새끼야 이렇게 하거든. 그래서 거기 사전에 찾아봤어. 느자고가 뭐지 했는데 싸가지로 나와.
나 무서워. 자리 바꿔줘.
느자고 없는 새끼야.
부산 사투리로 하면 이게 맞나?
음.
야말이 없다가 부산 사투리 맞지?
아, 근데 약간 비슷한 느낌이다.
어.
맞지? 아, 아이고 그 지집 아들 어른들한테 인사도 안 하고 야말이가 없어가지고 이러지 않나?
한번 부산 사투리로 해줘.
할, 할머니 오셨어요?
그러니까.
아따 야 있냐. 네 친구 진짜 귀니 있게 생겨버렸어.
귀니
아, 이거 알아. 괜찮다는 말이야.
야 있다.
다 근데 네 개, 일 번 빼고 다 괜찮다는 말이긴 해.
귀인 있게 생겨버렸어.
고상.
그러니까 고상하게 아닐까?
아, 그 귀티나게.
뭔가 고상하게가 기억이어서 같이.
그니까 그니까.
그래서 괜히 이 번일 것 같은데.
그니까.
어, 귀티나게 생겼다. 이 번?
이 번?
어, 걔는 좀 긴 없더라.
귀는 없더라?
약간 이렇게 마, 나 말하는 걸 들어본 적 있거든.
그래서 사 번으로 갈게. 왜냐면 없더라랑 맞으려면 매력 있게가 제일 맞는 것 같아.
난 그러니까 또 이 번 같기도 하고.
다수결로 정해볼까?
나는 사 번.
나 사 번 할게.
와!
어떻게 알았어?
나 너무 잘해.
왜? 기억이잖아. 아, 이거 뭐 그런 말 하면 되겠지.
다 기억이야.
근데 내가 사 번은 내가 먼저 던지긴 했어. 아, 근데 고상하게랑 비슷하게 매력 있게도 살짝.
우리 다 너무 잘해.
살짝 바로. 어, 나 바로 보였어 지금.
이거는 솔직히 알지. 하드스타면 다
잠깐만, 잠깐만. 포함되지 않은 것? 어,
이렇게 오래 걸린다고?
경상도 사람 맞아?
해볼게, 해볼게. 하나, 둘, 셋, 이 번.
매매 매매도 우리 거 아니야?
매매.
매매 매매 딱.
좀 매매 닦아라.
너 매매 닦아라.
그게 전라도 사투리야?
아니 경상도.
부산 부산 사투리 지금.
어.
그러니까 우리는 뭐 매매만 쓰진 않지 않나?
어, 매매 닦아주세요.
어, 매매 주세요.
난 근데 처음 들어.
매매.
매매.
꼬라지 내는 게 전라도 사투리인가?
꼬라지 내는.
야, 니 꼬라지 부리지 마. 이렇게 말하잖아. 성질 꼬라지 부리지 말라고.
너 왜 꼬라지 내는 거야? 너 왜 꼬라지 내는 거야?
가족의 영향으로
음,
할머니 어.
어, 헷갈리고 있나 봐. 근데 그렇다고 할머니가 나한테 꼬라지 부리지 말라고 말하지 않거든.
삼 번?
삼 번?
매매하게?
삼 번.
오케이.
오케이.
하나, 둘, 셋.
삼
삼 번.
아무튼 답은 삼 번.
삼 번. 너무 잘해.
진짜.
아, 명예 전라도인.
일 등이야.
이 정도면 네이티브야, 네이티브.
이거 그냥 전주 엠비씨 아니야 이 정도면?
우리도 지방 사람에서 그런지 몰라도 아까 말한 대로 쌤이 말한 대로 약간 필로 어, 느낌으로
응, 맞아. 느낌으로.
맞아, 맞아.
약간.
근데 이랬는데 우리 전라도 사람들 보면 쟤 뭐해 이렇게
뭐해 쟤네. <laughs> 우리가 막 가끔 방송에서 사투리 잘 못하시는 분들.
남자가 그 사투리를 쓰면은 약간 설레는 그게 있었단 말이야. 약간 호감이 좀 더 갔어. 그래서 내가 왜 그렇지 생각을 했는데 아까 전에 능글었다고 했잖아.
어.
그래서 그런가 봐. 우리는 막 세잖아.
어, 맞아, 맞아, 맞아.
어.
전라도 사투리 쓰는 사람한테 난 진짜 전라도 사람이랑 결혼하고 싶다.
음.
그 정도야?
그다음에 엄마도 전라도 사투리를 가끔씩 쓰셔.
근데 너무 사랑스러워. 그 엄마의 전라도 사투리가.
사투리 쓰는 사람이 좀 귀엽고 사랑스러워.
맞아 맞아 맞아.
전라도 사투리가 나는 좋아. 귀여워.
나도 좋아. 귀여워.
음.
전라도 친구들 듣고 있지? <laughs> 좋아요와 구독, 댓글까지 남겨줘.
음, 나 전주 초코파이 좋아해.